안녕하십니까. 우리은행 최진호입니다. 오늘 1월 20일 모닝경제 Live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이제 오늘 밤 20일이죠. 오늘 밤이면은 트럼프가 이제 취임을 하면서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동이 되는 그런 날이기도 합니다. 트럼프가 지난 11월에 당선이 되고 나면서부터 금융시장의 혼란은 굉장히 커졌습니다. 특히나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추진할 수 있는 그런 각종 정책들이 금융시장의 인플레이션을 유발을 해서 금융시장의 가격 변수들을 많이 혼란시키는 이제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정책이 과연 인플레이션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조금 짚어보는 그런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자료를 먼저 보시게 되면은요. 일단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 금융시장에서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자산은 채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4분기죠. 11월 달 이후에, 그러니까는 트럼프가 취임하고 난 이후에 미국의 장기금리, 10년물 국채금리가 많이 올랐는데요. 우리가 장기금리가 왜 올랐느냐라고 하는 것을 요인별로 조금 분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론적으로 장기금리를 결정하는 요인들은 여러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만 금융시장에서 이제 관찰할 수 있는 그런 지표로 좀 분해를 해보게 되면은요. 먼저 미국의 10년물 금리 같은 경우에는 경기 정책적인 요인 그리고 물가 요인 두 가지의 팩터로 구분해 볼 수가 있고요. 경기 정책적인 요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예상하고 있는, 즉 투자자들이 예상하고 있는 실질 단기금리, 즉 가장 초단기 금리, 기준금리 예상 수준으로 하나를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그것의 이제 만기가 길어짐에 따라서 가져올 수 있는 프리미엄, 실질 기간 프리미엄의 두 가지 합으로 이 경기 정책적인 요인이 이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물가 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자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기대 인플레이션, 그리고 인플레이션 리스크 프리미엄의 합으로 구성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경기 정책적인 요인은 우리가 TIPS 채권을 통해서 그 금리 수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트래킹을 할 수가 있고요. 물가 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break even inflation 채권, 즉 인플레이션과 연동되어 있는 손익분기 채권을 가지고 함께 트래킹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팩터의 합으로 10년물 명목금리를 이제 decomposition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작년 4분기에 미국의 10년물 금리 같은 경우는 약 77.58bp가 올랐습니다. 거의 77bp, 굉장히 많은 큰 수준으로 높은 수준으로 올랐는데요. 이렇게 높아진 그 원인을 살펴보게 되면은 가장 큰 것이 기대 인플레이션이 바로 그 주 원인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전체 77bp 상승 중에서 약 36bp가 올랐으니까 절반이 조금 안 되는 수준, 약 한 47% 정도의 상승 기여도가 기대 인플레이션 때문에 높아졌다라고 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죠.
즉 작년 이제 11월 7일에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되고 난 이후로 트럼프 정책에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기대 인플레이션을 굉장히 크게 자극을 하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대 인플레이션 자체가 올라다 보니까 예상 실질 단기금리, 즉 투자자들이 생각하고 있는 예상하고 있는 초단기 금리, 즉 정책금리 수준도 많이 올라오는 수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3분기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굉장히 강했었지만 4분기 되면서 그 인하 기대감이 되돌려지면서 기준금리 인하 폭도 굉장히 많이 줄어든 상황인 것이죠. 지금 현재 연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 이제 점도표를 통해서 올해 기준금리 인하폭을 50bp, 약 2회 정도로 제시를 해놓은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금융시장에서는 이것 2회를 채 인하를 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것에 대한 의구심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은요, 요 빨간색 점선 같은 경우에는 1년 후에 3개월물 채권금리 예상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2년 후에 채권시장 예상하고 있는 3개월물 국채금리 예상 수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22년, 23년, 24년, 최근 한 3년 동안 보시게 되면은 요 파란색이 빨간색 점선보다 아래에 있습니다. 즉 이때 당시에 채권시장이 예상을 할 때는 2년 뒤에 기준금리는 1년 뒤에 기준금리보다 훨씬 더 낮을 수 있다. 즉 기준금리의 인하 사이클이 1년 이상 계속될 것이다 라는 기대가 굉장히 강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데 최근에 여기 음영으로 표시된 구간을 보시게 되면은 요 빨간색 점선과 파란색 선이 거의 유사한 수준으로 많이 근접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3개월물 국채금리가 1년 뒤에도 그리고 2년 뒤에도 비슷할 거라는 것을 그런 기대가 시장에 반영이 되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이런 것 자체는 즉 기준금리 인하 자체가 이번 사이클에서는 거의 끝나고 향후에는 동결 가능성까지도 채권시장은 그렇게 보수적으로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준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의 근간에는 결국에는 기대 인플레이션이 많이 올라오면서 예상 실질 단기금리, 기준금리 인하 기대가 많이 줄었다라는 것이 가장 큰 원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그렇다면 이제 시장의 기대가 이렇게 가장 크게 바뀌게 된 트럼프 정책들이 과연 1기 때는 어땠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트럼프가 이제 당선이 되고 난 후에 취임까지 이제 시간 2개월이 조금 넘게 지났는데요. 그동안 여러 가지 발언을 SNS라든지 언론을 통해서 많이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1기 때나 지금 때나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칼끝을 향하고 있는 곳은 중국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향한 그런 관세라든지 무역 정책이 많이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1기 때 이제 어떤 식으로 그 정책들이 실행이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왼쪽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요. 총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1기 때 1차부터 4차까지 네 번에 걸쳐서 이러한 정책들이 이제 발표가 되게 되었습니다. 근데 관세가 부과될 때 그 품목들을 보시게 되면 초반이었던 이제 1차나 2차 때 같은 경우에는 그 상품 품목들이 주로 자본재라든지 중간재에 많이 부과가 되는 이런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자본재나 중간재 같은 경우에는 중국의 수입 의존도가 상대적으로 낮다는 이제 그런 특성이 있었고요. 오히려 이제 3차하고 4차, 즉 관세 부과가 오히려 진행이 될수록 소비재에 대해서 관세 부과가 많이 되면서 이런 중국 수입 의존도가 높은 품목들이 같이 포함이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타난 이제 평균 관세율을 보시게 되면요. 특히나 대중국 평균 관세율 같은 경우는 오른쪽 차트에서 보신 것처럼 취임 1년 차였던 2017년도보다는 2년차, 3년차, 즉 2018년과 19년을 거치면서 이 평균 관세율이 굉장히 빠르게 높아지는 이런 패턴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3차와 4차에서 대중국 수입 의존도가 높은 품목들이 소비재에 많이 포함이 되기 시작하면서 2018년과 19년에 이렇게 평균 관세율이 높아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정책이 만약에 추진이 되게 된다면 올해보다는 내년이라든지 내후년이 조금 더 힘들 이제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렇게 중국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대중국 관세라든지 이런 정책들이 한 번에 급진적이지 않고 완화적으로 갈 수 있는 이유는 당연히 이러한 정책들이 중국을 겨냥하고 있지만 그것들이 미국 경제에도 안 좋은 영향을 충분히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트럼프 행정부에서 가져올 수 있는 그 정책들이 과연 정책적인 그런 정책에 대한 수위 조절 없이 그냥 발현이 될 경우에는 미국 경제도 안 좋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른쪽 차트에서 보시게 되면 일반 관세가 부과되는 경우, 그리고 초록색 같은 경우는 상호 보복 관세하고 이제 대중국 관세가 60% 이렇게 큰 폭으로, 즉 강경하게 무역 전쟁이 발현되게 된 경우, 이 두 가지의 경우를 나눠볼 수가 있는데요. 이 파란색 같은 경우나 초록색 같은 경우 모두 다 미국의 장기 GDP 성장률을 0.4%포인트까지 이렇게 하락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자본 투자 같은 경우에도 0.3%포인트까지, 그리고 이제 풀타임 잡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일자리 감소 효과도 약 35만 개까지 이렇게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연구 결과들이 미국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국에 끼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트럼프라고 하는 그런 대통령 자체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큰 그런 특성을 보이고 있지만, 그 밑에 행정부에서 이제 정책들을 이제 조율하고 행정부에서 이제 그 정책들을 집행하는 그런 경제 전문 관료들이 아마 이런 기술적인 좀 요인을 기대를 해보는 수밖에 없겠다라는 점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장 이제 worst 시나리오를 하나를 이제 꼽아보라면 트럼프가 이제 지난주에 언론을 통해서 말했던 것처럼 국가긴급경제권법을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대부분 이제 2017년 1기 행정부 때에서 사용했던, 트럼프 행정부에서 사용했던 그런 무역과 관세에 대한 근거 법령은 1962년에 만들어졌던 무역확장법 232조, 그리고 우리에게 슈퍼 301조라고 많이 알려져 있는 1974년 무역법 301조입니다. 이 두 가지 법에 근거해서 여러 가지 관세 부과를 했었었는데요. 이 국가긴급경제권법이라는 것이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발동 요건이 미국 국가안보에 위협이 되는 상황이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상대적으로 앞에 있는 이 두 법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이 발동 요건에 대한 해석의 범위가 좀 자의적이고요. 특히나 의회의 동의가 그렇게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대통령이 긴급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기술적으로, 행정적으로 좀 편한 그런 정책이긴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1기 행정부 때 멕시코와의 국경 위기를 근거로 해서 멕시코에게 보편 관세를 5%포인트 인상할 때 이러한 법을 사용했던 그런 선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지난주에 트럼프가 언론을 통해서 얘기했던 것처럼 취임 첫날에 이 국가긴급경제권법을 사용을 해서 중국에 굉장히 관세를 세게 매긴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시나리오가 실현이 될 경우에는 우리가 금융시장이 조금 더 한 번은 흔들릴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점을 유념을 해둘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이러한 트럼프 1기 때 행정부의 모든 정책들이 실제로 인플레이션을 얼마나 영향을 미쳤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시게 되면요. 이 왼쪽 차트에서 보신 것처럼 이 초록색이 미국의 PCE 핵심 물가 상승률인데요. 2% 내외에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트럼프 행정부에서 추진했던 그러한 관세하고 무역 관련된 정책들이 처음에 이제 정책이 시작될 때는 자본재라든지 중간재 같은 상품들에 많이 이제 집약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아무래도 수입을 해오는 과정에 있어서 기업들이 그 조세 부담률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소비자에게 직접 전가되는 전가율 자체가 굉장히 낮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수요 측면의 인플레이션은 그렇게 굉장히 크게 자극하진 않았다라는 점을 여기서 한번 확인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1기 때처럼, 1기 행정부 때처럼 트럼프가 굉장히 말은 세게 하고 있더라도 그것이 그냥 정책 bluffing용 카드로만 협상 카드로 좀 사용이 되고 그 밑에서 일하는 경제 관료들의 전문적인 지식으로 인해서 정책의 수위가 조금 조정이 될 경우에는 이번에도 우리가 생각하는 인플레이션은 그렇게 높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이 하나의 이제 희망사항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이때 트럼프 1기 행정부 때하고 달라진 점은 인플레이션의 구조적인 환경 자체가 많이 높아져 있다는 점입니다. 요 왼쪽에서 보시게 되면요. 요 미국의 이제 근원 물가, PCE 물가 상승률을 기여도별로 분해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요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기성 물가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 파란색 같은 경우는 비경기성 물가라고 보시면 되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초록색의 경기성 물가라는 것은 우리가 돈이 많을 때 지출하는 그런 품목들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돈이 많을 때 보통 이제 자동차도 바꾸고 집에 가전도 바꾸고 냉장고도 바꾸고 하면서 이런 외식도 많이 하죠. 그러한 품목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주택, 뭐 식당 및 숙박 서비스, 레크리에이션, 레저 같은 이런 품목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경기 흐름과는 관계없이 우리가 늘 일정하게 지출하는 그런 품목들을 의미를 합니다. 우리가 아파도 항상 병원은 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의료 서비스 또는 매달 내는 이제 보험료와 같은 금융 서비스, 그리고 경기가 좋든 안 좋든 직장에 출근을 하고 학교를 가기 위해서 지출하는 그런 교통 서비스 등이 많이 포함이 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이 파란색의 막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이때하고 달라진 점을 지금 보시게 되면 이 경기성 물가, 초록색 막대가 많이 커졌습니다. 즉 그만큼 이때에 비해서는 미국 경기 자체가 훨씬 더 지금 좋다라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요. 특히나 구조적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위험하다라고 보이는 부분은 이 비경기성 물가, 이 파란색의 막대 자체가 최근에 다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서비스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비경기 물가가 이 기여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점은 전체적인 물가 상승률 자체가 좀 끈적끈적하게 좀 흘러내리지 않을 그런 가능성을 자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보다는 인플레이션 상황이 지금 굉장히 어려워진 것은 맞다라는 점을 조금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상황들이 트럼프 정책이 정제되지 않은 그런 강경한 발언들하고 만나게 되는 경우에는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굉장히 키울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판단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현재 이제 금융시장 자체가 어떤 특정 가격 변수라든지 펀더멘탈에 의해서 움직이는 그런 장사기보다는 트럼프 정책이 어떻게 구현될 것인가 라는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이런 트럼프의 입을 많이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금융시장에 이제 임하시는 그런 투자자분들이라면 좀 방망이를 짧게 잡고 정책을 많이 이제 관찰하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점을 오늘의 핵심 코멘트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